도는 전국 지자체 최초로 관용 차량에 대한 주유 전용 카드제를 도입해
도민을 위한 진정한 봉사자로서 고루 잘 사는 따뜻한 전북, 일자리 창출로 활력 있는 전북, 첨단 신산업으로 앞서가는 전북을 만들기 위하여.
시청하는 시간입니다. 금년 한 해도 어느 해 못지않 문상 방아 찢는 날 골드 이태월 이십일 농림수산식품부 장관 서규용 대독 수여하겠습니다. 맹세훈 대독 진심으로 특별교부세 일억을 드립니다. 표창장 최우수 김제시 귀기관은 이조 새만금 수질 개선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 문화는 같습니다. 수상으로 그 공적이 있기에 이에 표창합니다. 이천십이 년도.
고생 많았습니다. 먼저 오늘 금년 한 해 열심히 또 금년 성과를 보면 저도 놀랄 정도로 여러분께서 많은 업적을 남기신 한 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먼저 제가 예를 들면 아까 영상을 통해서 보셨겠습니다만은 새만금 특별법 개정, 어, 이제 새만금의 속도를 낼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했습니다. 또 이제 새만금 신항만 어, 우리가 이제 착공을 시작했습니다. 항만이 없기 때문에 물류비용이 많이 들고 물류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기업이 오지 않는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단초가 마련된 그런 한 해였습니다. 또 우리 경제만 보더라도 지역 총생산 증가율이 전국 삼 등, 이것도 대단히 저희가 우리나라 전국 십칠 개 시도 중에서 삼 등을 했다면 우리 전라북도 지역 총생 지알디피가 크게 성장한 그런 한 해였습니다. 또 일 인당 총생산비가 이천만 원을 넘어서서 전국 구 위를 했습니다. 그러면 십칠 개 시도 중에서 저희가 구 위를 했기 때문에 이 속도라면 이제 상당히 우리가 아, 빠르게 소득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.
또 경제 성장률은 전국 삼 위입니다. 십칠 개 시도에서 전국 삼 위를 했고, 제조업 비중이 저희는 농도인데 농도이기 때문에 경제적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이제 제조업 비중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서게 됐습니다. 또 일만 개 이상의 일자리, 상용 근로자 수 사상 최대, 그 다음에 저희가 어, 국, 도의 전라북도 공무원의 청렴도가 삼 년 연속 최우수, 정말 여러 가지로 많은 성과를 거뒀고, 또 어젯밤에는 국회에서 예산이 통과되면서 국가 예산 오조 팔천억 원 이상 사상 최대의 국가 예산을 확보하게 됐습니다. 이천육 년 제가 취임할 때 삼 조 시대를 생각하면은 오조 팔천억이라는 여러분들께서 정말, 어, 발품 팔아서 땀 흘려가면서 각 부처를 다니면서 예산 확보한 성과가 어, 나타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. 이제, 에, 저는 이러한 성과가 전라북도 하면 우리는 낙후된 지역, 우리는 못 사는 지역, 우리는 미래가 없는 지역, 이런 우리 도민의 의식을 바꿔 놓을 수 있는 그런 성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 놀라운 성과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이 이루어주신 많이 노력해 주셨다, 감사하다, 고맙다 이런 것과 함께 내일부터는 또다시 더 나은 미래 많이 받으라는 그런 칭찬을 아마 덕담을 많이 들을 것입니다. 하고 싶습니까? 저도 이제 장수하는 오래 사는 복을 받을 지난 몇 해 동안 이런 성과.